이 차 대전이 발발하자 독일은 막강한 군사력으로 폴란드와 프랑스를 점령했습니다. 독일은 이제 바다 건너에 있는 영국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영국은 이러한 독일군을 막아내기 위해 전 국가의 국력을 집중해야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탈리아의 무솔리니도 자신들의 세력을 확장하기로 결정했으며 그 대상은 바로 이집트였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영국의 영향력 하에 있었는데 영국은 본토에서 독일군을 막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탈리아는 이집트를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이탈리아는 자신들의 식민지인 리비아에 총 이십오만 명에 달하는 병력을 투입했으며 이렇게 막강한 군사력으로 영국군이 주둔하고 있는 이집트를 침공했습니다. 전쟁 초반 영국군은 이탈리아의 대부대에 후퇴할 수밖에 없었지만 곧 전력을 가다듬고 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으며 영국군의 공격에 이탈리아군은 속절없이 밀려 리비아의 엘아게일라까지 내어주게 되었습니다. 이집트는 고사하고 이제 자신들의 식민지인 리비아까지 위태롭게 된 이탈리아는 독일의 도움을 요청했고 히틀러는 지중해 제해권을 지키겠다는 명목으로 롬멜이 지휘하는 전차군단을 보내주었습니다. 롬멜의 전차군단은 비록 영국군에 비해 소수에 불과했지만 뛰어난 전투력을 보여주었으며 여기에 롬멜의 변화무쌍한 전술이 더해지면서 영국군을 리비아에서 몰아낼 수 있었습니다. 독일군과 이탈리아군 그리고 영연방군은 뜨거운 태양이 내려지는 북아프리카 사막에서 밀고 밀리는 접전을 이어나갔지만 결국 롬멜의 전차군단에 영국군은 토브룩을 내어주게 되었으며 이집트의 엘 알라메인까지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독일군은 이집트에서 영국군을 완전히 몰아내고 군대를 그대로 북상시켜 소련에서 싸우고 있는 독일군과 연결시킨다는 계획까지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승승장구하던 독일군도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길어진 보급선입니다. 당시 독일군은 지중해를 통해 보급품을 받고 있었는데 큰 배를 접안할 수 있는 항구시설이 되어 있는 곳은 벵가지였기 때문에 독일군 수송대는 벵가지에서 다시 긴 육상 수송로를 이용해야 했습니다. 롬멜은 이러한 보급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또 다른 항구도시 토브룩을 점령했지만 이곳은 영국 항공대의 작전 반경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지속적인 공중공격을 받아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지중해의 섬 몰타는 추축국에게 있어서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몰타섬은 영국이 점령하고 있었는데 이곳 기지에서 이륙한 항공기들이 이탈리아에서 북아프리카로 향하는 추축국의 수송선을 끊임없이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북아프리카의 독일군은 전쟁기간 내내 보급품 부족에 시달려야 했고 그나마 영국군으로부터 노획한 보급품으로 전력을 간신히 유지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롬멜은 보급을 담당하고 있던 이탈리아군을 다음과 같이 비판했습니다. 이탈리아의 보급 책임자들은 자신이 직접 위협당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황의 심각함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그들은 부패했으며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만 일하려 했다. 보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로마의 복잡한 명령체계로 인해 그들의 의견을 관철시킬 수 없었다. 반면 영국군의 보급 상황은 독일군에 비해 매우 양호했습니다.
본토 항공전을 통해 독일군의 공격을 막아낸 영국은 이제 북아프리카 전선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지중해의 제권을 장악하고 있던 영국은 수많은 수송선을 이집트로 보내주었습니다. 또한 영국은 막강한 해군력의 장점을 살려 아프리카의 희망봉을 돌아 수에즈 운하로 들어가는 보급선도 확보하고 있어 추축국보다 다양한 보급 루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롬멜은 연합군의 수송선단이 현재 십만 톤에 달하는 보급품을 싣고 곧 이집트에 도착할 예정이며 여기에는 미국이 제공한 엠포 셔먼 전차가 수백 대 포함되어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셔먼 전차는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하고 있었는데 독일군은 약 삼십여 대의 사호 전차만이 칠십오 밀리미터 포를 장착하고 있었고 이탈리아군은 사십칠 밀리미터 포가 가장 큰 것이었습니다. 롬멜은 추축국이 더 이상 연합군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가장 먼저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롬멜 자신도 지금까지의 노력을 모두 포기하기는 어려웠으며 만약 연합군의 수송선단이 이집트에 도착하기 전에 항구도시 알렉산드리아를 차지한다면 어쩌면 승리할 수도 있다는 실낱 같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롬멜은 모든 전력을 쏟아부어 영국군이 방어하고 있는 엘 알라메인을 공격하기로 결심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 일일 독일군과 이탈리아군은 전차를 앞세워 영연방군을 향해 진격하기 시작했고 공중에서는 급강하 폭격기가 지원 사격을 해주었습니다. 추축국의 이러한 공격에 영국군은 대규모 포격으로 응사했는데 당시는 이미 병력과 장비, 탄약에서 영국군이 우세를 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국군은 거의 무제한적인 사격을 실시할 수 있었습니다. 영국군의 포격에 독일군 기갑사단이 돈좌된 사이 남쪽에 위치한 뉴질랜드 사단이 이탈리아 아리에테 사단을 공격했습니다. 아리에테 사단은 순식간에 이십팔 문의 야포를 상실하고 사백 명이 포로가 되어 붕괴되었으며 측방이 무너진 추축군은 더 이상 공격을 지속할 수 없었습니다. 영국군은 전투력이 약한 이탈리아군을 집중적으로 공격했는데 이렇게 이탈리아군이 공격을 받게 되면 독일군은 지원에 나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팔월 삼십일 롬멜은 다시 한번 공격 명령을 내립니다. 구월 초에 연합군의 보급물자가 도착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독일군은 아직 전열을 정비하지 못한 상태였지만 그렇다고 더 이상 지체할 수도 없었습니다. 당시 영연방군은 북쪽에서부터 호주군 구사단, 남아프리카군 일 사단, 인도군 오 사단, 뉴질랜드군 이 사단이 있었으며 전선의 후방에는 영국군 제십 기갑사단이 배치되어 있었고 가장 남쪽에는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제칠 기갑사단이 있었습니다. 공격을 하게 되는 추축군은 보병사단들이 소규모 공격을 통해 전방의 적을 고착시키고 있는 사이 독일군 제구십 경기갑사단과 이탈리아 제이십 차량화군단이 은밀하게 남쪽으로 집결하고 그 밑으로 독일군 십오 기갑사단과 이십일 기갑사단이 우회 공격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영국군 칠 기갑사단과 십 기갑사단이 독일군의 우회 공격을 저지했으며 여기에 영국군 포병과 항공대의 집중 사격이 더해지면서 추축군은 큰 피해를 입고 공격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이제 독일군과 이탈리아군은 공격은 고사하고 오히려 그들의 반격을 막아내야 하는 상황에까지 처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선은 점점 교착되어 갔습니다. 전투가 벌어졌던 엘 알라메인은 북쪽으로 지중해이고 남쪽에는 카타라 저지대가 위치하고 있었는데 이곳은 차량의 통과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독일군은 그들의 장점인 우회기동을 실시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전선은 교착되어 진지전의 양상을 보이기 시작했으며 이러한 상황은 영국군에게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영국군의 보병과 전차는 진지전에 적합하도록 훈련되었고 여기에 병력과 장비, 탄약에서 우세를 점하고 있어 전세는 영국군에게 기울고 있었습니다. 또한 영국군은 전선에서 전투를 수행한 사단을 후방으로 보내 재편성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그 대신 예비대를 투입하는 여유를 보이기도 했지만 독일군은 이러한 예비대가 없었기 때문에 병사들의 피로는 쌓여만 갔습니다. 엘 알라메인 일 차 전투에서 단순히 사상자와 장비의 손실 숫자만 비교했을 때에는 독일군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독일군은 연료와 탄약, 식량이 거의 한계에 도달해 있었던 반면 영국군의 보급은 전투 중에도 계속 늘어나 모든 면에서 독일군을 압도했습니다. 전투가 끝나고 롬멜은 이탈리아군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이탈리아군의 패배는 병사들의 잘못이 아니다. 그들은 열악한 환경에서도 기대 이상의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특히 차량화 부대의 활약은 대단했다. 하지만 이탈리아군 장교들은 사막전에 필요한 신속한 결단과 즉각적인 행동이 부족했다. 장교들은 솔선수범하지 않았고 병사들과 거리를 두며 뒤에서 지시만 내리려 했다. 그들의 전차는 성능이 형편없었기 때문에 나는 이탈리아군 전차를 우리 전차 전력에 포함시키지 않았다. 롬멜은 이제 거의 절망적인 상황에까지 놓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전력을 쏟아부었던 공격은 성공하지 못했고 반드시 보급품을 보내주겠다는 이탈리아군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롬멜이 작성한 공세작전의 실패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정찰부대의 보고와 달리 영국군은 견고한 진지를 구축하고 있었다. 영국 항공대의 폭격에 우리 기갑부대는 시간 계획에 따른 부대 전개가 불가능했다. 연료가 보급되지 않아 우리의 차량들은 기동전을 펼칠 수 없었다. 이제 그는 이집트의 수에즈 운하까지 진출하겠다는 꿈을 포기해야 했으며 강해진 영국군을 상대로 어떻게 하면 자신의 병사들을 보존할 수 있는지 고민해야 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영국군은 처칠 수상의 독촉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가지며 병력을 재편성해 나갔고 병사들에 대한 훈련을 실시해 전투력을 강화시켰습니다. 이렇게 엘 알라메인에서는 또 한 번의 대규모 전투가 예정되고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이 차 대전 엘 알라메인 전투였습니다.